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최근 한미 간에 아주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정 관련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인상 압력이 굉장히 거셉니다. 자, 그래서 저는 주한미군의 성격부터 좀 살펴봐야 되겠다고 보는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팔일 맥아더 사령부가 주한미군을 주둔시켰죠. 어, 그때 미군이 처음 들어온 겁니다. 스스로가 자신을 어떻게 규정했는가? 요거는 맥아더가 우리 민중들한테 발표한 포고령 원문을 보면서 말씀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스스로를 점령군으로 표현했습니다. 미국 태평양 방면 육군 총사령관으로서 이에 다음과 같이 포고한다. 어, 금일 북위 삼십팔 도 이남의 조선 영토를 점령했다. 조선 인민의 오랫동안의 노예 상태와 적당한 시기에 조선을 해방 독립시키려는 연합국의 결심을 명심하고 조선인은 점령의 목적이 항복 문서를 이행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여기 북위 삼십팔 도 이남의 조선과 조선 주민에 대하여 군정을 펴고 다음과 같은 점령에 관한 조건을 포고한다. 그래서 이남 점령 방침을 쭉 여섯 가지를 발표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포고령이고 삼 호, 뭐 이 호, 삼 호 계속 이제 발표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미군은 이 땅에 주둔하면서부터 스스로를 점령군이라고 성격을 규정했다는 거죠. 우리는 해방자 혹은 해방을 도와준 나라로 지금 기술을 하고 있지만 미군 스스로는 점령군이다. 자신의 명령에 따라야 된다. 이렇게 스스로 규정을 했다고 하는 거죠. 자, 작년 뭐 재작년 며칠 전에 트럼프 행정부 들어오고 나서 또 이런 말들이 좀 잦았는데요. 미군 당국자들, 폼페이오, 뭐 미국의 정치인들이 스스로를 주한미군이 미국 자체의 안보에 또 이익이 되기 때문에 주둔한다. 이렇게 주둔의 이유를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트럼프가 대선 공약, 그리고 대선 이전부터 자신 신념인 것 같아요. 미군을 주한미군을 철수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고, 그것이 공약화됐고, 주, 어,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서 계속 미, 미군 철수, 미군 감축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 폼페이오나 여타의 이 그 보좌관들 그리고 어, 미의회 정치인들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주한미군은 뭐 북한의 남침으로부터의 뭐 대한민국을 방어하기 위해서 존재한다. 이렇게 기술하고 있지만, 주장하고 있지만 미국 스스로는 미국 안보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주둔한다. 이렇게 스스로가 그렇게 성격 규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음, 주한미군의 성격에 근거해서 방위비 분담금 협정의 성격을 한번 좀 들어보면요. 자, 방위비 분담금은 한미행정협정, 한국과 미국 간에 맺어진 행정협정. 그러니까 외국 군대가 주둔하면서 그 나라의 그 정부와 어떤 관계를 맺게 되는가를 정한 것이 이제 행정협정이죠. 한미 소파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한미행정협정상에는 음, 대한민국이 미군에게 시설과 부지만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는 모든 운영비는 미국 자체가 부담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이 협정 자체도 위반하게 되는 거죠. 방위비 분담 자체가. 그래서 그런 것을 또 방지하기 위해서 한미행정협정 특별협정을 체결한 거, 체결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그것이 이제 한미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위에서 말씀드렸던 한미 소파 시설과 부지를 제공하는 거, 이것도 근본 문제는 한미 상호방위조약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우리나라 땅을 줘야 돼요. 미국이 군사적 필요에 따라서 어떤 지역을 딱 지적을 하면 대한민국 줘야 됩니다. 평택이 그랬고 용산이 그랬고 동두천이 그랬고 모든 기지가 다 그런 거 아닙니까? 미국의 점령 정책에 필요한 땅은 미국이 가질 수 있는 거죠. 어, 주둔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은 그거를 주게 돼 있고 줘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의 내용이고, 그것이 지금 칠십 년 동안 이어와서 미군 기지 문제, 주민들 폭력적 내쫓는 문제, 이런 문제들이 막 생긴 거예요. 자, 지금 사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드를 어디에 배치할 것인가 미국이 막 고르다가 결국은 이제 성주 기지로 선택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부랴부랴 거기를 마련해 준 거죠. 여러 가지 법적인 논란도 있지만 어, 마련해 준 과정이 생긴 건데 그 자체의 법적 근거가 한미상호방위조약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소파에 근거해서 시설과 부지를 우리가 제공해 왔는데 구십 년대부터 미국이 방위비 분담금이라는 걸 요구한 거예요. 미국이 어, 재정 압박이 심해진 것이 요인이죠. 그래서 부담을 해라 해서 특별협정을 만든 겁니다. 기본협정의 정신을 위반하는 특별협정인 거죠. 그래서 이 특별협정 자체가 기본협정을 위반하는 것이다. 아, 이런 거고요. 이 특별협정에서도 세 가지 항목이 딱 정해져 있어요. 주한미군 고용원 인건비, 그러니까 주한미군 기지의 그 운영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한국인 노동자들. 이분들의 돈을, 인건비를 방위비 분담금에서 준다는 거예요. 항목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군수지원비, 군사건설비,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군사건설비는 주한미군이 거주하는 뭐 집 같은 거죠. 뭐 이런 것들 또 수리하는 비용, 이런 것들이 이제 군사건설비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군수지원비는 장비 수리, 탄약 저장 관리, 차량 정비 이런 거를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항목에 딱 용도가 정해져 있는 겁니다. 이 용도를 넘어서면 또 협정 위반이에요. 근데 지금, 지금 미국이 요구하는 것은 음, 주한미군 자체의 인건비도 내라. 그리고 뭡니까? 전략자산이 한국에 올 때 그 비용도 내라. 이런 거고요. 한미합동 군사훈련할 때 그 훈련비도 내라. 이런 거고요. 잠깐 훈련을 위해서 들른 그 미국의 장비 수리비도 내라. 이런 얘기 아닙니까? 지난 십 차 협정에서는 뭐 빨래 비용, 쓰레기 처리 비용 이런 것까지 다 내게 되어 버렸죠. 자, 그것이 이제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의 내용이고, 지금 미국이 십일 차 협정에서 요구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한미 행정협정 자체도 위반이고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정도 위반이죠. 그래서 저는 이게, 이게 분담금이 아니라 음, 주둔비, 어, 상납금 뭐 이런 거 아닌가 싶은 겁니다. 이제 이제 협상을 두 차례 했죠. 이제 다음 달에 삼 차 협정, 협상이 이제 한국에서 이루어질 건데요. 아마 저는 미국이 최후의 압박 카드로는 그걸 쓸 것 같아요. 주한미군 철수 혹은 감축, 이런 카드를 쓸 것 같은데, 한미동맹을 무조건 지켜야 된다고 하는 여러 가지 주술에 빠져 있는 한국 사회 아닙니까? 십구 년도도 마찬가지고, 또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이 수구 세력들이 아마 전면적으로 이것을 물고 늘어질 겁니다. 미국이 요구하는 걸 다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한미 방, 한미 동맹을 지키기 위해서 한미 동맹을 약화시키면 안 된다. 이런 논리를 가지고 계속 압박할 거란 말이죠. 거기에 대해서 주한미군 철수 카드, 주한미군 감축이라고 하는 그 카드로 최대 압박을 하려고 하는 것이 미국의 작전일 것이라고 충분히 예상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우리 정부가 주한미군 철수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카드로 써야 된다고, 우리의 카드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미 주한미군 철수라고 하는 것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대세가 됐어요. 미국이 아프간, 시리아에서 일방적인 철군 결정을 내리는 걸 보십시오. 주한미군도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철수를 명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북미 회담 과정에서 그런 것이 합의될 가능성도 있고요. 지금 언론 보시면은 주한미군 철수라고 하는 것이 북미 협상의 카드로 써야 된다, 이런 얘기가 막 불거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가시권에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에 쫄을 필요가 없다. 오히려 주한미군 철수 감축이라고 하는 카드를 우리가 협상 카드로 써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는 우리를 믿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우리를 믿어야 된다. 우리 자신을 믿어야 된다. 제가 며칠 전에 해군 장교 출신을 좀 만났는데 이분 하신 얘기가 어, 방위 분담관에서 우리가 어떤 논리를 가져야 됩니까? 말씀드리니까, 아, 주한미군 없어도 한국 스스로 방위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군에서 오랫동안 생활하셨던 장교 지휘관 출신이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아, 뭐 자체 방위력은 충분하구나. 그런데 이것이 남북 대결 방식이 아니라 남북 연합 방식의 방위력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감, 음, 보면 더 커지겠죠. 그래서 우리 스스로를 믿어야, 믿어야 된다. 우리가 뭐가 못나서 미국에 빌붙어서 미국의 바지가랑이를 잡고 우리의 안보를 어, 우리의 평화를 지키게 해달라고 애걸복걸 해야 되는가. 이건 우리, 우리의 민족 자존심이 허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를 믿고 의연하게 주태 있게 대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좀 말씀 마치고요. 금요일 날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